여러분, 아침에 입이 까실거리가 입맛이 없다, 깔끔한 해장이 필요하다 극하면 이 계란국 꼭 한번 해보이소. 먼저 대파를 흰대 초록대를 섞어가 2큰술 정도 대략 20g 정도를 짜잘짜잘하게 썰어가 준비해주이소. 대파가 들어가가 시원한 맛을 살려야 하니까 생략할까 라는 쓸데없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 중지만한 크기의 깐새우 6마리를 칼로 눌러 짜부를 시킨 다음에 짜잘짜잘하게 잘라주이소. 새우가 들어가줘야 달큰하고 시원한 계란국을 맹글 수가 있으니까 까자먹지 말고 꼭 넣어줍니다. 그러고 맛소금을 요마이 잡아가 두 꼬집을 볼에 넣어주고 계란 두 알을 까가놓고 알끈을 적당히 끊어가면서 섞어준 다음에 냄비에 맹물 3컵 600cc를 받아가 진간장 3스푼 24g, 미림 2스푼 16g, 걍 맛술이 아니고 요래 생긴 알코올 도수 14%짜리입니다. 이제 다시마를 손바닥만 크기로 넣거나 미원을 요마이 손가락으로 짚으면 요정도를 잡아가 세네 꼬집을 뿌리보이소. 이제 간마늘 3분의 1스푼 6, 7g을 넣고 부글부글 끼리가 새우살을 먼저 넣고 한번 휘저어준 다음에 계란을 조금씩 천천히 부어가 계란이 몽글몽글몽글 올라오고 해준 다음에 대파 썬 거를 전부 던져놓고 4, 5분 정도를 끼리가 후춧가루를 살짝 뿌리고 추가가는 맛소금을 살짝 잡아주시고 한 숟갈 퍼먹어보면
와우, 담백하게 끝내줍니다.
이런 반응이 나올 수밖에 없을 기라에 초간단 초맛있음 계란국 시청해주시가 감사합니다.
아침에 먹으면 되지. 끝내줍니다.